네, 에, 정말 오랜만에 에, 미션으로 먹쇼 먹방을 합니다. 코초코님께서 에, 두 번에 나눠져서 에, 원래 다른 사람이 제안을 했는데 같이 하기로 했는데 그 사람이 자꾸 밀어가지고 결국 코초코님, 코초코님께서 에, 새해 첫 번째 먹쇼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어, 랍스터, 예, 어, 버터구이. 어, 오, 이게 꼬리, 이게 조합을 했더니 미끄러져서 안 되겠네. 가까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빛 때문에 음, 잘 보이게 이렇게. 나중에 쇼츠로 따, 따로 올려드리니까 나름 그 랍스터의 원래 모양, 이 모양대로 지금 구성을 해봤는데, 자, 요거하고 이제 흑임자죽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볶음밥, 그 다음에 이제 샐러드 이런 건데, 제가 식사를 안 했어요. 그래서 일부러 랍스터 먹, 랍스터 먹으려고. 자, 코초코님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흑임자죽으로 속을 일단 좀 달래고, 음. 흑임자 떡을 좋아하는데, 음. 아우, 좋아요. 음, 흑임자죽이 고소하니 가루다 보니까 아무래도 죽도. 오늘 첫 번째 식사입니다. 점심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늦게 먹으면 이제 먹쇼에 지장이 있으니까. 자, 치우고 본격적으로다가 랩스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랩스터 집게발. 지, 어, 집게사장이 생각나네요. 스폰지밥, 저는 해고야. 징징이, 너도 해고야. 음, 버터구이인데 마늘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오. 음. 먹쇼 아니면 내가 언제 어디서 먹어.
음. 음. 어우! 쏙 나왔어. 너시고는 언제 강퇴해줄까? 음. 음. 또 술 타령. 그놈의 술 타령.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알코올 중독이 많은 거예요. 음? 찌개도 한 번에 쑥 잘 나오는데? 찌개 먹을 때도 술 타령. 야, 젓가락으로 또 이렇게. 음. 음. 먹을 때 이쁘게 처먹는 먹방을 보세요. 음. 도대체 어떻게 이쁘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쁘게 생겨야 이쁜 거 아니, 이쁘게 먹는 거 아니야? 음. 정치 얘기는 먹고, 와, 술은 됐고 콜라를. 아, 아, 상당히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음, 쫄깃쫄깃하다 그러나? 랍스터가 아주 큰 랍스터는 아니에요. 그 값, 그 이게 키로당 가격이 살이 잘 나왔는데 여기서는 아직 좀 안 나오네 또. 미련이 있나? 이쪽 다리는 잘 안 나오네. 무슨 미련이 있어 버티느냐. 다 나왔는데요. 다 나왔어? 음. 오해했구나. 버터 향에다가 갈릭, 마늘 향까지. 어우. 음. 꼬리하고 다리는 정, 정리를 했고요. 음. 사실 내장 부위나 이런 부위를 먹기가 힘들 수도 있는데 양념이 잘 돼 있어가지고 음, 짭짤하게 양념이 잘 돼. Oh my god. 음. Oh my god. 아유, 요건 살이 많다. 살이 꽉 차 있어.
음. 음. 갑각류 먹을 땐 조심해야 돼요. 딱딱한 걸 씹으면은 치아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하기에 쫀득쫀득하구나. 음. 어우! 음. 음. Oh my goodness. 오, 쫀득쫀득. 음. 야, 어디 살이야? 내가 참 성실하게 살았네. 어, 튀었어. 야, 내 랍스터가 성실하게 살았구만요. 음. 내가 건실하게 살았어, 건실하게. 응? 응? 내가 사이즈는 작아도, 응? 그냥 태평양에서 아주 그냥 건실하게. 음? 음. 그렇지. 건실하게 살아. 음. 아, 성실하게 사네, 얘가.
뼈밖에 없는 것 같긴 한데 얘는 이쪽은. 음. 음. 딱딱한 건 딱딱한 건 뱉어야지. 아, 벌써 마지막에 라스트. 벌써 라스트야. 얘도 또 큰 거 하나. 성실하게 살았으니까. 아유, 얘도 그냥. 아유. 아유, 할머니. 좋았어. 좋았어. 아우.
어우. 아, 좋구만. 졸라 좋구만. 랍스터. 음. 아, 아, 샐러드 진행시켜. 샐러드로도 채소도 먹어야 되니까 볶음밥은 나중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배고, 아, 배불러. 샐러드. 아, 졸라 교양 있게. 나 샐러드 먹는 남자야. 어, 튀었다 이씨. 음. 음. 여기까지. 아휴. 유신님을 위해 통통하게 잘 살았군. 드넓은 바다에 살다가 결국 유신님에게 먹힐 운명. 얼마나 전생에 인연이 있으면. 응? 아.
여러분 반가웠어요. 여러분들도 꼭 랍스터 드세요. 유신도 사실 자주 못 먹어요. 먹쇼 신청 들어와야 먹거든요. 오해하지 마세요. 음. 애플러, 넌 해고야.
저도 자주 먹는 음식이 아니라서 먹쇼 미션 아니면은 도 자주 못 먹어요. 꽃게도 자주 못 먹는 사람입니다. 자, 오늘 먹쇼 먹방, 아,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번째 먹쇼 먹방인데요. 코초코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제안은 빌런이, 어, 다른 빌런이 했는데 코초코님이 완성을 시켜주셨네요. 감사드리고, 네, 후원 미션 먹쇼 먹방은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자, 오늘 먹쇼 끄스터.